로다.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아멘. 그렇습니다. 오늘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고난을 앞두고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시는 것을 기념하는 종려주일입니다. 예루살렘 입성 주일을 굳이 종려주일이라고 부르는 것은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들어가실 때에 종려나무 가지를 길에 펴서 깔고 예수님을 환호하며 맞이했던 것에서 유래가 됩니다. 종려주일의 근본적인 의미는 예수님을 왕으로 맞이하는 데 있습니다. 주님이 들어오신다는 의미입니다. 어떻게 맞이할 것인가? 혹시 맞이하고 싶지 않은 사람도 있을까? 그리스도인이라면 누구나 예수님을 주님으로, 왕으로 기쁘게 고백하고 맞이해야 되는데, 그러나 우리 실정은 반드시 그런 것만 같지는 않습니다. 요즘에 나홀로족이라고 하는 말을 많이 듣는, 신앙생활에도 나홀로족이 많은 것 같습니다. 주님을 내 안에 모셔드릴 수 없습니다. 부담이 됩니다. 근거리에 계시는 조력자 정도면 좋습니다. 주님과 동고동락하는 것은 어쩌면 부모님을 모시고 사는 것보다 훨씬 부담스럽다고 여겨지는 것입니다. 그저 우리가 위급한 상황을 만났을 때 주님을 부르면 총알같이 달려오시는 분이면 족합니다. 그러나 종려주일의 의미는 이런 나의 모습을 흔들어 놓습니다. 일침을 가합니다. 예수님은 나에게 들어오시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도 왕으로 들어오시려고 하는 것입니다. 같이 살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을 왕으로 맞이하라고 하는 것이 오늘의 본문의 말씀입니다. 예수님을 왕으로 맞이하자. 어떻게 맞이할 것인가? 오늘 본문에서 묘사하고 있는 그림의 풍경처럼 맞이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직까지 예수님을 왕으로 모시고 살지 못하는 사람이 있다면 오늘 즉시 이 자리에서 예수님을 왕으로 맞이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어떻게 맞이해야 하는지 오늘 본문을 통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저를 한번 따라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첫째, 예수님 나를 타십시오. 네, 예수님 나를 타십시오. 예수님을 맞이할 때 우리가 첫 번째 가져야 될 태도는 예수님 나를 타십시오. 네, 나를 타달라는 것이죠. 나를 타고 다니십시오. 우리의 활동에 대한 묘사입니다. 오늘 본문에 유명한 짐승이 하나가 나오죠. 예, 나귀, 어린 나귀입니다. 나귀 새끼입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가까워 있었을 때 제자들에게 심부름을 시킵니다. 맞은편 마을로 가서 아직도 한 번도 타보지 않은 나귀 새끼가 매어 있을 텐데 풀어서 끌고 오너라. 그렇게 심부름을 시킵니다. 예수님 누가 그 보내지 않으면 어떡하죠? 그래? 그러면 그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해라. 주가 쓰시겠다 하라. 그러면 즉시로 보낼 것이다. 그리고 나귀를 풀어오게 합니다. 제자들은 좀 어리둥절했습니다. 이게 대체 무슨 이유로 예수님은 지금 위신이 상하는 것을 무릅쓰고, 이왕이면 예루살렘의 왕으로 오시는 예수님이라고 하는데 백마를 타고 좀 멋지게 그렇게 올라가셨으면 좋은데 왜 하필 나귀, 그것도 나귀 새끼 한 번도 타보지 않고 길들여지지 않은 그 나귀를 타려고 하시는가? 이해가 되지가 않습니다. 왕의 위신에 맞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깨닫지 못하고 어리둥절했습니다. 요한복음에 보니까 그들은 깨닫지 못하였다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구원을 베푸실 왕이 입성하실 때 그 왕은 나귀를 타고 입성하신다고 성경에서 분명히 예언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스가랴 선지자를 통해서 예언한 대목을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시온의 딸아 크게 기뻐할지어다. 예루살렘의 딸아 즐거이 부를지어다. 보라, 네 왕이 임하시나니 그는 공의로우시며 구원을 베푸시며 겸손하여서 나귀를 타시나니 나귀의 작은 것 곧 나귀 새끼니라. 이 예언이 성취된 것입니다. 예수님의 행동 하나하나가 예언의 성취입니다. 여러분들이 복음서를 잘 살펴보면 그런 것이 확인이 될 것입니다. 백마를 타고 오시지 않고 예수님은 나귀를 타고 오신다. 통치하시는 만왕의 왕, 최후의 승리자는 나귀를 타고 오실 것이다. 예언의 말씀대로 예수님은 아무도 타보지 않은 나귀 새끼를 타고 지금 예루살렘 성전에 올라오시는 겁니다. 예수님이 왜 나귀를 타셨을까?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물을 수도 있습니다. 거기에 대해서는 많은 대답이 가능하겠지만, 그러나 예수님의 대답, 성경 말씀의 대답이 중요합니다. 성경 예언서에서는 뭐라고 기록하고 있냐면 그는 겸손하여서 나귀를 탔다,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겸손하신 왕입니다. 섬김을 받으러 오신 것이 아니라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주시려고 오신 겸손하신 왕이기 때문에 나귀를 타셨다고 예언서의 말씀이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본문을 통해서 그러나 한 가지 더 나아가서 생각해 볼 것이 있는데, 나귀를 한번 생각해 봐야 됩니다. 나귀. 나귀 입장에 한번 대보는 거죠. 나귀는 어땠을까? 나귀는 거기 매어서 지금 보니까 나귀는 한 번도 누구인가가 쓰임받지 않았습니다. 지금 처음입니다. 기다리고 있는 중입니다. 매어 있습니다. 누군가 나를 쓸 것이야. 어떤 사람이 나를 쓸 것인가. 아마 나귀도 큰 기대는 하지 않았을 겁니다. 왜 그러냐면 저 로마의 위대한 장군이 나를 타지는 않을 거야. 왜? 그들은 백마를 타겠지.
로마의 황제가 타진 않을 거야. 그에게는 잘 훈련된 준마, 백마가 있을 거야. 뭐 나귀는 나는 나귀니까, 나 버린, 그들에게 버림받은 존재니까 특별한 기대는 하지 않았을 겁니다. 그래도 걸어다니는 사람들보다는 나귀를, 나를 가져갈 사람은 조금 여유는 있을 것 같다. 뭐 보통 이상의 사람은 타겠지. 아마 이 정도의 기대는 <laughs> 가졌을 겁니다. 그런데 나귀의 귀가 의심스럽도록 들리는 한 말씀이 들렸습니다. 그 뭐냐면 주가 쓰시겠다 하라. 그런 말을 나귀가 들은 겁니다. 주가 쓰시겠다 하라. 어, 대체 이 주님은 누굴까? 이 주님은 세상의 제국의 황제도 아니고요, 세상의 유명한 장군도 아닙니다. 이 주님은 앞으로 온 인류를 구원하시는 만왕의 왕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그 예수 그리스도, 온 인류의 죄를 담당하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나를 타신단다. 나귀는 백마가 부럽지 않았습니다. 백마는 백마였어도 예수님을 태울 수가 없었습니다. 나귀는 부족한 점이 많고 아직도 훈련되지 않고 어린 나귀였습니다. 등에 내가 예수님을 혹시 태우다가 넘어질 수도 있을 거야. 결점이 많았습니다. 그러나 나귀는 너무 기뻤습니다. 예수님을 태울 수 있어서. 오늘 우리가 예수님을 왕으로 모신다고 하는 뜻 중에 하나, 나귀가 되자는 거예요. 나귀가. 나귀처럼 예수님 나를 타십시오, 이렇게 맞아들이자는 거예요. 나귀가 되어서 예수님 맞아들이자는 거예요. 예수님 저를 타고 마음껏 다니십시오. 주님이 가시는 곳, 가고자 하시는 곳 제가 발이 되어 드리겠습니다. 저를 타고 저와 함께 다니시면 저는 행복합니다. 이 나귀의 모습이에요. 오늘 이 나귀는 예수님이 탐으로써 가장 유명한 짐승이 되었습니다. 나귀가 훌륭해서가 아닙니다. 나귀가 멋있어서가 아니고요. 나귀는 보잘것없고 흠이 많고 때로는 꾀를 부리고 사람들에게 적절하게 쓰임받다가 나중에 잊어버리는 존재. 그게 나귀예요. 여러분도 저도 주님께서 우리를 선택하시고 제자로 삼으실 때 우리가 무슨 공력이 있어서, 아 내가 그럴듯해서 내가 자랑스럽고 내가 가진 게 많고 배운 게 많아서, 아 예수님이 다른 사람보다 나를 쓰시는 것이 그렇지, 나를 써야 마땅하시지, 나 같은 사람을 제외시키시면 안 되지. 그리고 우리가 주님께로부터 부름받았다고 생각 안 하시죠?
그런 자부심은 갖지 않아도 됩니다. 왜? 우리는 너무 우리 자신을 압니다. 우리 형편없습니다. 베드로를 가끔씩 우리가 예수님께서 혼내는 모습을 보고 아, 잘 혼낸다 그렇게 말씀하는 분들이 있는데 그렇게 말씀하지 마십시오. 우리는 베드로보다, 베드로보다 더 연약하고 더 믿음도 없습니다. 우리 실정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는 나를 부르십니다. 내가 너를 쓰겠노라. 너를 타겠노라. 우리를 타신다고 하는 거예요. 저 흠이 많습니다. 아무도 한번 태워본 적이 없습니다. 그래도 괜찮다. 내가 너를 타겠다. 너를 쓰겠다 그거예요. 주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 중에 가장 큰 은혜 중에 하나가 뭐냐면, 내가 부족한 걸 뻔히 알면서도, 내가 어떤 존재인지 뻔히 알면서도 나를 예수님이 불러주시는 거예요. 이 모습 이대로. 그리고 나를 주님의 그 위대한 사역에 나를 참여시키는 거예요. 나를 써주시는 겁니다. 내가 공력이 있어서가 아닙니다. 내가 그릇돼서가 아닙니다. 내가 자랑스러워서가 아닙니다. 나는 한 번도 사람을 태워본 적이 없습니다. 부족한 사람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은혜로 나를 불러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나는 나귀가 되어서 예수님을 태우는 거예요. 왕으로 오시는 예수님을 우리가 맞이할 때 이 나귀처럼 되었으면 좋겠다, 그런 마음이 들고요. 오늘 이 나귀를 여러분들이 곰곰이 생각해 보십시오. 이 복음성가에도 행복한 나귀라고 하는 복음성가가 있습니다. 그 가사말이 아주 마음속에 꼭 와닿더라고요. 여러분, 예수님이 나에게 왕으로 오실 때 주님, 저는 예수님을 업고 다니겠습니다. 태우고 다니겠습니다. 예수님 믿는 사람들을 보통 크리스찬이라고 하는데 다른 말도 있습니다. 어떤 말을 쓰냐면 크리스토퍼라는 말을 씁니다. 무슨 뜻입니까? 예수님을 태웠다는 뜻입니다. 예수님을 태운 짐승이라는 뜻입니다. 우리가 가는 곳은 예수님이 가는 곳입니다. 혼자 가는 게 아닙니다. 내가 다니는 모든 곳에 주님이 동참하십니다. 참여하십니다. 나는 그분의 발이 되었을 뿐입니다. 영광도 그분이 받으십니다. 호산나 찬양도 그분이 받으십니다. 그래도 나는 기쁘고 행복합니다. 왜? 그분이 온 인류를 구원하시는 그분이 나를 타셨으니까. 얼마나 감사한지. 이런 마음을 가지고 주님을 왕으로 영접하는 것이 이 종려주일의 의미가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태우십시오. 예수님을 태우고 예수님과 함께 한 발짝 한 발짝 동행하는 삶으로 나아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두 번째 절을 따라 있습니다. 예수님 방석이 있습니다. 예, 오늘은 조금 따라하는 게 좀 이상하죠? 예수님 방석이, 예수님 나를 타십시오. 두 번째는 예수님 방석이 있습니다. 안장을 만들어 드리겠다는 거예요. 안장을.
그냥 앉지 마시고요. 나귀 처음 타시는 건데 불편할 텐데 제가 안장을 깔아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자기들의 겉옷을 벗어서 깔아주는 것입니다. 칠 절 말씀 한번 같이 보실까요? 칠 절 말씀 나귀 새끼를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나귀 새끼를 예수께로 끌고 와서 자기들의 겉옷을 그 위에 얹어 놓음에 예수께서 타시니. 아멘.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자기들의 겉옷을 거기다 또 깔았습니다. 여기 겉옷을 나귀 위에 깐다고 하는, 안장을 만들어 드린다고 하는 것은 나귀를 타셨다고 하는 것과는 또 다른 의미를 가지고 완전한 의미가 다른 의미입니다. 예수님이 내가 나귀가 돼서 나를 타고 다니신다고 하는 것은 내 활동성의 중심이 맞춰져 있는 의미지만은 내가 예수님께 타는 자리에 옷을 깔아서 안장을 만들어 드린다고 하는 것은 헌신과 봉사, 내가 주님을 받들겠다는 의미, 뭐든지 드릴 수 있다는 의미, 그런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내가 아무리 비싼 겉옷이지만은 주님이 한 번 쓸 때 혹시 이거 한 번 쓰다 잘못 쓰셔갖고 망가질 수도 있고 오물이 묻을 수도 있는데 내가 영원토록 입어야 되는 비싼 옷이지만 주님이 단 한 번만 쓰신다고 해도 나는 기꺼이 드리겠습니다. 그런 의미. 그게 이제 안장을 깔아드린, 겉옷을 펴서요, 안장을 깔아드린 의미예요. 유대인들에게는 겉옷에 대한 특별한 의미가 있습니다. 그건 자기들의 신분도 나타내고 지위도 나타내고 겉옷에 장식을 하는 것이 유행이 되었습니다. 허리띠도 아주 근사하게 맵니다. 그거는 자기들이 부를 상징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겉옷은 비쌉니다. 우리는 어떤 특별한 장소에 갔을 때 외투를 벗는 것이 예의지만 그들은 겉옷을 잘 차려 입는 것이 예의입니다. 성전에 들어올 때도 겉옷을 차려 입었습니다. 아주 중요한 것입니다. 자기를 나타내, 거기는 자기 자존심도 들어있습니다. 우리가 차를 탈 때 그 차, 사업하는 분들 차 아무거나 안 사죠? 좋은 차 탑니다. 왜? 거기 자존심이 들어있습니다. 겉옷은 그렇게 나에게 중요한 요소입니다. 누구에게 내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 것이라 할지라도 내가 나를 나의 분신처럼 아끼고 사랑하고 나를 상징하는 너무 비싼 것, 세상에 한 벌밖에 없는 겉옷이라 할지라도 예수님께서 조금이나마 편하게 타신다고 한다면 기꺼이 내가 안장을 쓰는데 마련해 드리겠다. 그런 모습. 그게 오늘 이 겉옷을 벗는 모습이에요. 겉옷을 벗어서 예수님의 안장을 만들어 드리는 거예요. 이 헌신과 충성과 봉사입니다. 우리는 실제적인 걸 생각해야 돼요. 예수님께서 나에게 왕으로 오셨다고 그러면 나는 예수님의 신하가 되고 주님의 종이 되었으니까 나도 같이 위신이 올라가니까 좋죠. 그런데 그것만 생각하지 말고 왕을 어떻게 우리가 받아들이고 그분과 함께 살아야 되느냐. 그건 여기 겉옷을 벗는 사람 입장이 돼야 되는 거예요.
내 마음의 한복판에 의자에 자리가 있습니다. 거기에 자리를 주님께 양보해드리고 그 자리에 주님을 앉히는 거예요. 주님이 중심이 되는 거예요. 주님께 가장 귀한 것을 드리는 거예요. 아낌없이 드리는 것입니다. 그것이 주님을 왕으로 모시는 사람의 모습입니다. 우리는 보통 주님을 왕으로 모실 때 우리 마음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맞습니다. 왕으로 모실 때 마음이 제일 중요합니다. 마음이 있어야 그분을 왕의 자리에 모시고 내가 주인의 자리를 포기합니다. 현대인들은 자기들이 주인의식을 갖지 못하고 주체의식을 갖지 못하고 누군가에게 억압되어 있고 누군가 나를 부린다고 생각 기분 나빠합니다. 용납이 안 됩니다. 뭐든지 내가 중심이 되어야 되고 뭐든지 내가 주인공이 되어야 됩니다. 그런데 그거를 오늘 이 종려주일 때, 오늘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왕으로 오신다고 할 때 그 모습은 뭐냐면 그걸 포기하라는 거예요. 나를 포기하고, 나 자존심 포기하고, 내 소중한 거 포기하고, 그리고 그 모든 것은 주님께 드린다는 그런 말씀이에요. 그래야 주님과 내가 확실한 관계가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마음을 드리는 것도 중요하지만 주님 앞에서 정말 중요한 건 물질도 진실입니다. 여러분 잘 들으십시오. 물질도 진실이라니까요. 사랑한다, 좋아한다, 존경한다. 입으로만? 물질도 진실입니다. 예수님을 향해서 내가 사랑하고 존경하고 주님인 저의 왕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다 속된 말로 꼬붙이고 입술로만. 그건 아니라는 거예요. 그건 거짓입니다. 위선입니다. 정말 주님이 나에게 왕이라고 한다면 나의 가진 그 모든 것이 아깝지 않습니다. 나의 재능도, 나의 시간도, 나의 물질도, 나의 권위도 주님 앞에 다 떨어뜨려 놓습니다. 내 권위, 내 자존심 아무것도 아닙니다. 주님 깔고 앉으십시오. 그게 드리는 거예요. 겉옷을 벗는 것입니다. 어제도 보니까 고난주간을 맞이해서 이제 종려주일인데 교회 청소 구역별로 다 지정을 해줬어요. 전교인이 다 모여야 됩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못 왔습니다. 그래도 한 삼십 명, 한 사십 명 쭉 둘러앉아 식탁을 마련했는데 얼마나 감사한지 오늘 이 본문의 말씀 교차의 생각이 납니다. 아, 우리 교회는 다른 어떤 교회보다도 시간도 드리고 물질도 드리고 정성도 드리고 많아요. 정말 많습니다. 보지 않는 곳에 수고하는 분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뭐 사례받는 거 아닙니다. 그게 예수님을 왕으로 모시는 사람들의 입장인 거예요. 곳곳에 그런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어제 저녁에 지난번에 부흥회 인도하러 오셨던 조갑진 목사님한테 전화가 왔습니다. 전화 왔는데, 아, 목사님 사례를 이렇게 많이 하셨네요.
그래서 아유, 죄송합니다. 별거 아닙니다. 그랬더니 그분이 하시는 말씀이 이 사례의 전액을, 그분이 국가기도회를 지금 경영하는데 국가기도회 인도를 하는데 국가기도회 특별헌금으로 드렸습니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급하게 에스오에스를 쳤어요. 오늘 모임에서 특송을 해야 되는 분이 있어야 되는데 그분이 지금 몸이 너무 괴롭고 힘들어서 특송을 못하니까 급하지만 한 분 좀 조달해 줄 수 있겠느냐, 그렇게 말씀하셔요. 그래서 예, 알아보겠습니다. 그리고 지난번에 한번 이야기했는데 하면서 살짝 흘렸어요. 그랬어요. 아, 예, 알겠습니다. 누군지 한번 제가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연락을 드렸어요. 어떤 분한테. 그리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거기는 사례 없단다 그랬어요. 그랬더니 그분이 목사님, 저는 찬양할 수 있는 것만도 감사합니다. 사례가 무슨 말씀입니까? 불러주시고 찬양할 수 있는 것만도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저에게 일생을 찬양의 은사를 주신 것은 이런 일에 쓰임받기 위해서 은사를 주신 것입니다. 목사님, 걱정하지 마십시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이렇게 답을 했어요. 이런 분들이 많습니다, 우리 교회에. 할렐루야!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이게 예수님을 맞이하는, 왕으로 맞이하는 모습인 거예요. 골라서 드리지 못할 거 조금 아깝지 않은 거, 대충 해도 괜찮은 거, 계산적인 거, 그거 아니라는 거예요. 나의 최고의 것, 내 자존심 모두 다 내 것이 다 들어있다고 고백하는 거 다 훑어 벗는 겁니다. 깔아드리는 겁니다. 이거 깔고 앉으십시오 하는 겁니다. 그거 버려도 괜찮습니다. 오물 묻어도 괜찮습니다. 그거 예수님 한 번 쓰시면 그게 저에게는 영원한 영광입니다 하고 내드리는 거예요. 그게 왕으로 모시는 사람의 자세입니다. 예수님 우리에게 왕으로 오십니다. 우리가 그분을 그렇게 섬기며 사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우리가 내드리면 우리는 허탈할까요? 우리는 손해보고 미치고 뭐 우리는 아무것도 안 되겠습니까? 저를 따라했습니다. 그런 걱정은 하덜 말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폭포수처럼 쏟아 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거 바라고 하는 것은 아니지만 염려 놓으십시오. 순수한 마음으로 주님 앞에 오늘 겉옷을 벗는 사람과 같이 그렇게 해야죠. 거기 아름다움이 있죠. 마지막 세 번째 저를 따라하겠습니다. 예수님 찬송을 받으십시오. 아멘. 그렇습니다. 예수님 나를 타십시오. 예수님 방석이 있습니다. 예수님 찬송을 받으십시오. 오늘 이 마지막 모습은 참 아름답습니다. 호산나 외치는 거죠. 종려나무 가지를, 종려주일의 의미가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면서 호산나를 외쳤다 그래서 종려주일의 의미가 있는데, 실제 성경 말씀에 보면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었다고 되어 있지는 않고 땅에다 깔은 겁니다. 종려나무 가지를 밟고 지려 밟고 오시옵소서 깔은 거예요.
그리고 호산나를 외쳤습니다. 종려나무 가지가 갖고 온 의미가 뭘까? 그거는 승리의 의미입니다. 승리. Triumph. 승리의 왕이라는 뜻이에요. 승리의 왕으로 오시는 왕에게 우리가 호산나 찬양을 드린다. 우리를 구원해 주소서. 그분께 우리의 모든 걱정거리를 맡겨드린다. 그런 뜻이거든요. 예수님을 왕으로 섬기는 사람들의 특징은 뭐냐? 그건 끊임없이 입술을 통해서 마음속 깊이에서 찬양이 우러나온다는 것이 그게 특징입니다. 찬양 없다. 세상의 유행가 좋아하는데 그거 거짓이에요. 그건 예수님을 왕으로 영접한 것이 아니에요. 안타까운 것은 예전엔, 예전엔 신앙생활 오래 하는 분들은 찬송가 가사를 다 외웠어요. 유행가, 어떤 분 유행가 가사 외우려고 손바닥에다 쓰고 다니는 사람들이 있다고. 어? 그러지 마세요. 찬송가 가사 외우려고 노력. 요즘은 찬송가 가사도 못 외우고 전화번호도 못 외우는데 왜? 다 되어 있으니까 보기만 하면 나오는데 찬송가 가사 뭐 외울 필요가 뭐가 있어요? 교회 와서 예배 드릴 때 성경책 없어도 되고 찬송가 없어도 되는데. 저는 이거 편리하긴 하지만 좀 이게 잘 된 건 아니라고 봐요. 우리 다 바보로 만드는 거예요. 찬송가 가사 중요합니다. 거기에 우리의 삶의 고백이 들어있습니다. 외워야 됩니다. 음미해야 됩니다. 묵상해야 됩니다. 성경 말씀 묵상하는 것처럼 찬송가 가사 묵상하면 얼마나 은혜가 되는지 모릅니다. 그리고 찬송 부르는 거예요. 우리도 호산나 외치는 것입니다. 그게 종려주일의 의미입니다. 우리에게 왕으로 오신 그분을 무덤덤하게 있는데 입술을 다물이고 있으면 안 됩니다. 요한복음에 보니까 입술을 다물이고 있으면 돌들이 일어나 소리를 칠 것이다 말씀했습니다. 우리 찬양을 드려야 돼요. 그게 우리의 마땅한 일이에요. 주님을 모시고 주님을 왕으로 모시고 사는 사람들인데 찬양이 메말라 있다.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죠. 세상의 노래들은 즐겨 부르는데 찬송 부를 줄 모른다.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죠. 주님을 끊임없이 호산나 찬양하는 삶이야말로 그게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고 예수님을 왕으로 모시는 사람들의 의미예요. 그런데 여기서 잠깐 제가 한마디만 더 말씀드리면, 종려나무의 축성의식을 강하게 되면 종려나무가 신비한 나무가 된대요. 그런 전설 같은 일이 있대요. 그래서 그 종려나무 가지가 이게 뭐 악귀를 쫓아내고 질병 고치고, 그러니까 그 종려나무에 이 축성의식을 가하면 이거 카톨릭에서 나오는 이야기예요. 그리고 신비하게 그 종려나무를 맹목적으로 신봉하는 거예요. 나중에 종려나무뿐만 아니라 종려주일에 재료로 썼던 모든 것들, 꽃 같은 것도 축성의식을 가하면 그게 신비해서 막 그게 살아서 움직이고 나에게 어떤 악귀를 쫓아내고 가슴을 품고 다니는 거예요. 그런 식으로 예수님이 주인공의 자리에서 엉뚱한 지엽적인 것들이 종려나무같이 같은 이 지엽, 성탄절도 마찬가지입니다. 산타클로스가 성탄절의 주인공입니까?
그런 쪽에 우리가 관심 가져서는 안 되는 거예요. 저를 한번 따라, 오직 우리의 주인공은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높여져야 되는 것입니다. 그분이 찬양받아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것을 위해서 오늘 종려주일의 의미를 다시 한번 묵상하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오실 때 예수님 나를 타십시오. 저는 주님의 발이 되어드리겠습니다. 가시는 곳 다 같이 가겠습니다. 예수님 여기 방석 있습니다. 저를 깔고 앉으십시오. 예수님 찬양, 호산나 찬양 받으십시오. 종려주일의 의미입니다. 이제 우리가 주님을 멀리하지 않고 그분을 내 마음의 왕의 자리에 모시고 왕으로 섬기면서 사는 삶. 그 삶은 가장 위대한 삶이요, 존귀한 삶이요, 권위 있는 삶이요, 능력의 삶이요, 행복한 삶입니다. 그 삶 포기하지 말고 오늘부터 이제 주님이 왕으로서 모시고 살아가는 복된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 우리에게 왕으로 오십니다. 그분을 영접해서 왕으로 섬기고 그분을 태우고 그분의 자리를 마련해드리고 그분을 끊임없이 찬양하면서 복되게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